이번 세계 지식 포럼의 주제를 보니까 특히 이제 트랙 중에 하나가 Big tech, big wave라는 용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핫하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 오늘 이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사이버에 국한해서 두 개를 비교해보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잠시 보니까 블록체인이 하여튼 매직처럼 얘기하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러나 사이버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을 오늘 한번 제가 왜 그런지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걸 다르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게 과연 game changer냐? 다시 말해서 이것이 사이버 전쟁이 뭔지 뒤에 잠깐 말씀드리겠지만은 사이버 전쟁의 패러다임을 바꿀 만한 기술이냐 하는 거죠. 사이버 전쟁이라는 것이 왜 나왔냐면은 국부를 창출하는데 사이버 공간이 국부 창출의 근원이 됐다는 겁니다. 어저께도 그렇고 최근 들어서 블록체인이 각광을 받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것이 새로운 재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리소스다 하는 지금 슬로건이에요. 그게 맞다면은 블록체인은 새로운 국부를 창출할 수 있는 근원이 되고 이것 때문에 새로운 전쟁 형태가 나타날 겁니다. 그러나 이제 사이버 전쟁의 관점에서 본다 하면은 그래서 자, 그러면 사이버 전쟁이 왜 가능해지냐 이제 그러면은 국부를 창출하는 게 사이버 스페이스라면은 사이버 전쟁이 가능한 이유는 이 사이버 스페이스를 구성하고 있는 핵심 기술들이 ICT 기술이에요. 그죠? 그래서 ICT 기술인데 우리가 실제로 코딩을 하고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차원에서 보면은 굉장한 취약성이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사실은 코딩 에러에서 나와요. 그리고 또는 싼 값에 개발하다 보니까 시간에 쫓기면서 개발해서 나옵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infrastructure를 구성하고 있는 각각 핵심 기능들에 들어가는 그 ICT 기술의 취약성이 결국은 기존의 군사력으로는 보호할 수 없는 그런 약점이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cyber security domain이 기존의 컨벤셔널 도메인과 완전히 다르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랬을 때 블록체인 기술이 새로운 기술이냐? 결국은 아니다는 거죠. ICT 기술의 하나이고 ICT 기술의 융합을 통해서 나타난 새로운 피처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는 거죠, 이제. 그게 불과하다는 겁니다. 결국은 게임 체인저는 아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과연 problem solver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이버 워에 대해서 definition이 이제 여러 가지 나올 수 있지만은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definition을 해놓고 하는 게 아니에요. Ongoing입니다. 그죠? 뭐에 따라서요? National interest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랬을 때 일단은 사이버 전쟁에서 누구누구든지 구현하지 않는 것은 여기에 핵심적인 요소가 뭐냐 하는 것은 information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cyber threat을 보통 얘기할 때 그냥 교과서적으로 얘기하자면은 크게 cyber security의 어떤 방어 대상 영역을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하나는 physical layer, 그 다음에 information layer, 그 다음에 perception 얘기를 해요. 조금 전에 그 선거 시스템에 대해서 잠깐 나왔었는데 이러한 것들은 뭡니까? 사실은 information layer의 공격을 통해서 perception layer에 대한 영향을 주는 그런 작전이었죠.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사이버 방어에, 그러니까 사이버 공격도 있고 방어가 있지만은 사이버 방어의 핵심은 결국은 cyber security란 말로 요약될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 사이버 보안의 요소가 뭐냐? 일반적으로는 과거에 confidence CIA 그랬죠. Confidentiality, integrity, availability 뭐 또 몇 가지 나오지만은 근데 이제 특히나 미국 선거를 치르면서 나타났던 용어가 trust의 문제예요. 그 다음에 가짜뉴스의 문제고요. 그죠? 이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새로운 보안 요소입니다. 그랬을 때 블록체인이 이 부분에 굉장히 좀 적합해 보이는 그런 기술로 나타나기 시작한 거죠. 제 관점에서는 그래서 제 관점에서는 두 가지 측면에서 trust의 어떤 대안이 된다 하는 기술 측면에서 하나, 또 한 가지는 기준의 관점에서 보면은 블록체인이 갖는 특징 하나가 있어요. 가장 큰 특징. 아까 immutability라고 표현했지만은 이것을 통해서 기존의 어떤 element matching 된다 하면 integrity 문제예요. 조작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무결성이 확보가 되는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결국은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 기존의 어떤 관점에서 봤을 때 영향을 미치는 건 사실이지만은 그러나 이게 전부는 아니다는 거죠. 좀 전에 이제 real time이라고 표현을 했지만은 사실은 이것이 real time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블록체인 기술이. 여기에서 이제 trade-off가 발생합니다. 특히나 이제 enterprise level에서는 이 블록체인 그게 쓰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블록체인 기술의 핵심은 뭡니까? 우리가 아는 용어가 있어요. 대마불사란 말이 있습니다. 대마불사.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모든 데이터를 여기저기 흐트러 놓으면은 그걸 다 주워 담을 수도 없고 다 없앨 수도 없어요. 그죠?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이것을 가지고 operation을 해야 돼요. 무슨 문제가 발생할까요? 당연히 시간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또 이 시간의 문제가 이제 availability라고 표현하는데요. 보안의 요소의 관점에서 봤을 때 기본적으로 블록체인의 어떤 integrity의 이 새로운 피처, 이 장점은 결국은 컨센서스 알고리즘이라는 걸로서 갖춰져요. 합의 알고리즘으로. 근데 이 합의 알고리즘이 결국은 또 어떠한 trade-off 있냐면은 너무 블록체인의 커뮤니티에 참석을 하는 참가자가 작으면은 integrity가 무너집니다. 막말로 노드 하나라고 하면은 기존의 시스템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기존의 데이터에다가 다만 encryption 한 게 불과한 거죠. 그런데 integrity 갖춰지는 것은 여러 사람이 다 너는 가짜고 너는 진짜야 하니까 그걸로 통해서 integrity 갖춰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노드가 많아지면은 결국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필수적으로 등장하는 게 결국은 availability 문제가 발생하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왜 availability 문제와 또 비교하냐면은 우리가 군사적인 작전을 한다고 할 때 파기하는 것이 군사작전의 목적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이제 좀 정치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전쟁이라고 하는 것도 무엇입니까? 정치의 수단이라고 했어요. 전쟁을 통해서 국가 이익을 달성하면 되는 것이고, 상대 국가에 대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들의 국가 정책을 바꾸도록 강요할 수 있으면은 그걸로 전쟁 효과가 달성하는 겁니다. 전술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적에게 뭔가 영향을 끼쳐가지고 내가 필요한 일을 하는 동안만 꼼짝 못하게 만들 수 있으면은 그것은 성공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정보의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은 적에게 정보가 가용하지 않도록 얼마만큼만, 요 시간만큼만 할 수 있으면은 사이버전 성공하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봤을 때 과연 비트코인이 가용성을 제공하느냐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그것이 이제 사이버 전쟁의 관점에서 볼 때는 기본적으로 블록체인은 기존에 갖고 있던 문제의 해결책을 제시했는데 그 기존에 갖고 있던 문제가 뭐냐면은 이것은 뭐 당연한 거죠. 퍼포먼스냐 보안이냐는 문제가 있어요. 항상. 퍼포먼스를 높이려면은 옷 벗고 신발 벗고 뛰어야 되는 거예요. 가볍게 만들어야 됩니다. 모든 것을. 그죠? 예. 근데 블록체인은 그게 아니에요. 헤비해졌어요. 어쩔 수 없이 헤비할 수밖에 없어요. 한 군데 갖고 있던 것을 다 나눠 갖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모든 참가자들이. 그래서 이것이 보안인 거죠, 결국은. 그러면 나는 빨리 뛰어야 되는 게 퍼포먼스라면은 무거워진 게 보안이에요. 결국은 오래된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안고 있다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사이버 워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블록체인은 매직이 아니다. 이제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그러면 쓸데없냐? 그건 아니에요. 말씀드린 것처럼 블록체인이 만약에 새로운 기술이고 새로운 국부를 창출할 수 있는 근원이라면은 이것은 상당히 흥미있는 분야이고, 그렇다면 전쟁 양태가 바뀔 것이다. 이제 그때를 기다려봐야죠. 이상입니다.